자, 오늘은 각자 <laughs> 게임 하다 보니까 텐션이 너무 안 살아서 불렀어요, 다.
네.
여기 디자인 도비도 부르고 어도비 씨도 부르고, 당신은 뭐였지?
조도비요.
아, 조도비도 불렀고 합금도비도 왔고요.
와,
그래서 넷이서 다 같이 게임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근데 왜 어둠으로 뒤덮여졌는지 말 안 해줄 거야?
그냥 보면 안 돼요?
궁금하잖아.
그냥 아포칼립스라 생각해요.
A few inches later.
이거 누가 읽어주면 안 돼요?
빨리 읽어.
우리 어도비 씨가 읽어주는 거 어때요?
<laughs> 지금 오디오 비어가지고 혼자서 조급한.
그러던 도중 발견한 한 메시지. 시계탑을 작동시켜 모든 것이 일어나기 전으로 되돌릴 수 있다. 도르마무! 일단 옵션부터 건드려보고, 일단 안경 제거.
옵션, 옵션.
안경부터 제거하고, 안경 못 참기 때문에 안경부터 제거하고. 얘는
어, 뭐야, 불쌍해. 어, 나 이 눈 어디서 봤는데. 메이플에 있지 않나?
조용한 눈이에요.
네.
조용 눈입니다.
저기 탑게임 발언 안 하시면 안 돼요?
아우, <laughs>
특정 조건을 만족하면 스토리가 진행되면 스토리 파트가 나오게 되고, 일시정지 메뉴를 열어 스토리 파트를 넘길 수 있습니다.
맞아.
뭐야?
뭐야.
뭐 보이질 않네.
50분 해야 돼.
근처에 떨어져 있을 것 같다. 목걸이를 찾아보자. 안 보이는데 목걸이를 어떻게 찾으라는 거야?
이렇게 어두운 밤길에 여자애 혼자 이렇게
<laughs> 여자애 혼자. 오, 고슴도치?
찾았다. 오, 시계탑. 아까 말했던 그 시계탑인가 보다.
주인공 왜 이렇게 화나 있지?
저게 화나 있는 거예요?
<laughs> 아니, 좀 뚱한 표정이잖아요.
루시의 목걸이에는 빛으로 목적지를 알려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목걸이 아이콘을 클릭하거나 Q를 누르면 목적지를 알려주는 빛이 나타납니다. 빛은 이동 시 사라집니다.
한마디로 도와주는 그런 거인가 보네요. 아, 저렇게.
아, 이렇게 이동하면 이렇게 사라지고. 아, 좋다. 나 같은 길치한테 너무 좋은, 너무 좋아.
갓겜이네, 갓겜.
아, 갓게임이다 진짜. 너무 친절하고.
어,
남자친구인가봐요. 사람이 쓰러져 있어. 쿡 찔러보지만 꼼짝도 하지 않는다. 목걸이가 계속 빛나고 있다. 이 목걸이를 사용하면 해달라면서요.
어,
아, 맞지, 맞지.
헉, 죽을 뻔했다. 백발의 실눈.
이름을 알,
이런 캐릭터는 항상 센 캐거든요.
눈 뜨면 세지는 그런 캐릭터.
백발의 실눈은 항상 센 캐기 때문에 그 이치마루 긴도 그랬었고. 헉?
오, 뭐야?
오, 뭐야 이거. 오.
뭐 그냥 아무것도 안 알려주고 갑자기 전투 시작하는 거야?
그런 것 같은데?
일단 환영검을 생성을 하죠. 이걸로 치면 되겠네.
뭐야, 겁나 약해.
되네. 강력한 친구네. 역시 센캐.
어, 잘생겼다.
딱 봐도 세게 생겼다. 근데 남캐인 게 되게 마음에 안 드는데.
아니요, 바람직해.
아니.
A few moments later.
풀을 이용할 수 있는 장소가 나오는 거 아니야?
방독면 쓴 아까 걔 조이. 조이 여기 있었구나.
어,
보고만 있지 말고 빨리 와서 거들어줘.
너무 귀엽다. 어떡해. 뭐야,
몬스터인데.
얘를 어떻게 처리해?
21. 21이면 한 방에 죽겠는데? 나 아까 이게 사기였으니까.
아닌 것 같아.
이번 턴 동안 마나. 파란색 보석의 신속 스킬은 과부하를 받자. 왜 이렇게 어려워 게임이. 얘는 0, 이게 마나가 0이라서 계속 쓸 수 있는 것 같은데.
Don't even worry about it.
음,
얘는 아까 2였는데 이거 과부하 걸려서 3돼서 못 쓰는 거고.
어렵다.
치유할 게 없으니까. 아, 뭐야. 아, 얘를 먼저 걸고 때렸어야 되네. 얘 버퍼네, 버퍼.
아,
그럼 얘 이따 써주고.
존나 약해.
선택 게임으로. 얘 쓰면 12니까 바로 죽겠다.
아, 여기 있네.
아,
아, 여기 있네.
보스야?
오, 200 뭐야? 피.
보스인 것 같네.
환영검 여기 들어갔으니까 이 선택으로 인해 일행들은 무너져 내릴 거다.
일단 도발 먼저 거는 게 낫지 않니? 보스니까.
아, 그 라파의 저주 같은 거네.
오,
턴당 5피해. 그럼 얘를 일단 써야 되나 본데?
근데 쓰면 효과가 뭐지? 쓰면 효과가
그냥 강제 시전인 것 같아. 6턴짜리거든. 교환 대신 버려집니다. 버리거나 시전하면,
아, 그럼 바로 그냥 걸리는 거네. 아군에게.
그러면 일단은 도발부터 걸고
어,
추를 얘 걸어놓고,
다 걸리죠.
어, 전부.
전부 다 걸리긴 하는데, 그럼 폭주 걸고 기본 공격 걸자.
그럼 폭주의 기본 공격?
그럼 환영검 생기니까.
어? 잠깐만. 교환 대신 버려지는 거거든? 얘로 쳐버리고
아, 헐,
이걸 버리면 되잖아. 얘로.
버리는 거 안 버리는 거.
아, 안 버려지네.
맞아요. 끝날 때 어차피 계속 체인.
어, 끝에 그냥 냅둬야 돼.
어쩔 수가 없다.
와, 뭐야.
오, 뭐야?
생겼네.
아, 소름 돋아.
오, 뭐야.
오줌이 왜 이렇게 크지?
쉽지 않은데 이거? 와, 또 소환하네?
아,
미친 여잔가봐.
원래 못 깨는 게 아니야.
어, 파티가
어,
안 돼.
전멸.
전멸했어. 안 돼.
아, 근데 어렵다.
어렵네.
이거 보스가 두 마리를 소환하는지 몰랐어.
맞지. 아, 뭐 이러면 다시 시작하는 거야?
다시 과거로 돌아와서 다시 시작하나 보네.
어, 그럼 종류 다시 보여서?
헐.
처음 다시 시작이야? 아까 얘네 얘 구했고 여기까지 했고.
아, 세이브 포인트가 있나 본데?
음.
주마등 같은 건가 본데 살짝. 500, 501.
와,
아, 이게 501번째 도전이었던 거임?
뭐야?
아, 아, 스토리상으로.
우와.
응, 스토리상으로. 소름 돋는다.
머리 굴려야 되는 그런 면이 많다 보니까 저는 약간 비호? 그러니까 하스스톤도 약간 하면 재밌긴 한데 좀 계속 하다 보면 좀 머리 계산하면 기빨린다고 해야 되나? 아, 그런 게 좀 싫은?
아, 어, 인정.
좀 약간 편하게 하고 싶은 게임이 있는데 약간 편하게 하는 게임을 좀 더 좋아하는 편인데 이거는 좀 생각할 게 많으니까 좀 기빨릴 것 같다?
음,
그런 느낌.
도도미 씨는 어떠셨나요?
재밌었어요.
아,
아, <laughs> 남캐가 잘생겼고, 역캐가 강하고 좋네요.
아, 그냥 솔직하게. 어, 오케이, 오케이.
도도미 씨는
저는 이제
아, 잠깐만, 나 이거 안 켠 거 같은데. 아,
이런 비슷한 게임이 예, 뭐 슬레이어 스파이어 이런 거랑 좀 비슷하게 뭐 남캐가 좀 멋지고 여캐는 좀 뭐 이쁘고 이런 것도 좋고 그다음에 마지막 저희가 봤잖아요. 501번째 딱 나온 순간 깜짝 놀래가지고
어,
아, 스토리가.
아 진짜 스토리도 좋고 네, 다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네, 마지막으로 하끔도비 씨 직접 플레이한.
저는 직접 플레이를 해봤는데 일단은 TCG 게임을 별로 안 좋아해요.
RPG는 좋아하는데 TCG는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일단 처음에 이렇게 광고 같은 걸 딱 봤을 때 RPG 느낌이 많이 드는 게 사실이고 기반이 RPG인 것 같은데 전투 방식이 TCG랑 좀 뭔가 피지컬적으로 패턴 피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머리 쓰는 거여가지고 별로 약간 비호인데 일단 캐릭터를 잘 뽑아서 그리고 좀 기본 캐릭터 얘네도 이게 잠궈 놓는 게 아니라 어떻게 생겼는지는 우리가 봐야지 이거를
아, 맞아, 맞아. 조금 비호. 살짝. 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딸 만한 그런 욕구가 생기지 동기부여가 생기지.
아, 맞아. 동기부여.
이거 헤드해가지고 이렇게 봐야 되는데.
아, 근데 재밌는 것 같아요.
재미는 재미는 있었다.
그래도 재미는 있었고, 근데 약간 취향 차이.
TCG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한테는 추천하지 못할 것 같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여기까지 게임도비였습니다.
하려고 했는데 <laughs> 바로 그냥.
<laughs> 준비하고 있었는데.
하겠습니다. 이래서 그냥 하던 거 이거 로드 됐어 지금.
아니지 않냐? 이거 처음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가 넘긴 거 스토리 파트는.
아니요, 지금 스토리 파트 이거 처음부터야 이거.
이거
야! 진짜!
그걸 넘긴 거라고?
삐 하고 넘기면 돼, 괜찮아.
자, 정리 일단 가만히 있어봐.
아직 놀라지도 않았어요.
가만히 있어봐. 가만. 정리해줄게.